스윙을 바꾸거나 변화시키지 하나도 않았는데 드라이버 스윙이 나도 모르게 변해 있는 거예요. 티마커 이용을 잘했기 때문이죠. 지금 바로 보시죠. 드라이버 샷을 할 때요, 이 티잉 그라운드의 티 마커 어느 부분에 공을 위치시키느냐에 따라서 스윙은 천차만별로 달라집니다. 티 마커의 가운데에 와서 봤을 때 목표 방향이 굉장히 많이 왼쪽으로 나 있습니다. 이렇게 왼쪽으로 나 있을 때 티 마커에 오른쪽에 공을 위치시키면요, 왼쪽으로 나 있는 이 목표를 향해서 공을 치기 위해서는요, 상체를 엄청나게 많이 덮어야지만 목표 방향으로 갑니다. 절대로 좋은 스윙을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. 남의 집 땅으로 가게 되거든요. 이렇게 목표가 왼쪽으로 나 있는 홀은요, 우리가 가운데서 봤을 때 티 마커 반드시 왼쪽으로 가서 공을 위치시켜야 됩니다. 티 마커의 오른쪽보다는 왼쪽에 와서 위치를 시키면 내가 최소한 덮쳐치지 않고 골프 스윙답게 하는 스윙이 자동으로 나오게 된다는 뜻입니다.